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그려주는 큰 그림 이야기 성경 열두 번째 이야기, 침묵의 시간이 오래 흘러요. 하나님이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은 채 오랜 세월이 흘렀단다. 세월이 많이 흘러 수백 년이 지나갔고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들은 사라져 희미해지는 것만 같았지. 이스라엘은 세계에서 중요하지 않게 되었고 다른 나라들이 큰 나라가 되었지. 강한 나라, 힘센 나라의 왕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렸단다. 이런 왕 중에 하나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였단다. 이 로마 통치자는 자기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어느 날 그는 혼자서 이렇게 생각했단다.
내가 위대한 황제, 로마의 통치자, 세상의 왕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알 수 있을까? 옳지, 알았다. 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세어봐야겠다. 그렇게 하면 내가 얼마나 위대한지 세상이 확실히 보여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로마 제국 전체의 왕이자 로마의 통치자인 황제는 모든 사람에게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지 보여주려고 자기 백성을 모두 세기 시작했단다. 그러나 황제가 몰랐던 것은 세계의 참된 통치자이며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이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려줄 준비를 하고 계셨다는 거야. 하나님은 오랜 침묵의 기간을 끝내려고 하셨어. 하나님은 영원한 왕에 대한 자신의 약속을 지키려고 하셨지. 하나님은 이 일을 어떻게 하실 예정이었을까? 황제와는 다르게 교만하게 자기의 모든 백성을 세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자기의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되는 법을 통해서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은 영원한 왕을 갓난아기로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단다. 친구들 안녕.